기수에 연락했어?
실례하겠습니다. 저희 오늘 메뉴 중에 피자 쪽에서 마니나라랑 그다음에 스테이크에서 티본 스테이크 주문이 안 돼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음.
기수 만났어?
아니.
노트 텐이야?
어?
노트 텐?
아니, 아니. 파이브지.
아, 파이브지.
제가
응. 좀 적응이 돼가서.
짠, 짠, 짠.
짠. 어떻게 두 명 한 번에 키우냐?
엄청 힘, 엄청 힘들었어. 지금 좀 풀려야지.
지금 괜찮아?
어.
지금은 편할 것 같아요.
지금은 그래, 그래도 막 그렇게 편하고 그러,
그 정도는 아니지.
<laughs> 단호해.
응.
어, 육아가 편하면 좋겠지만,
그 정도는 아니구만.
아, 안 편해. 그래도 옛날보단 많이 풀렸지.
좀 풀렸어?
지금이, 아니, 이건 저, 십, 십오, 십이, 삼 개월 됐나?
우리? 어, 삼 개월 됐어.
이제 삼 개월, 예.
딱 삼 개월.
백 일?
백 일 돼가지.
백 일 저,
크리스마스 때쯤에 백 일.
이제 구십 일. 딱 구십 일 오들이.
오늘 엄마 집 안 갔고?
응.
갔다, 예.
아, 아.
우리 집.
음.
우리 집 가면 레오 있어 하더라. 좀 애매해.
그래, 그러고 뭐.
막 씻고 막 애기 놀려야 돼.
내 꼬라지 아직도 그대로냐?
조금 애매해, 가기가.
애매하다. 응, 같이. 좀만, 아니, 좀만 더 크면.
몇 살 때 갔냐, 처음으로?
아, 그래도 우리는 쌍둥이라 돌 전에는 못 나왔어.
어. 돌 뒤에는 좀 빡세구만, 그거.
뭐 유류할증인가 그거만 내는다고 막.
아, 그것만 돼?
아예 공짜예요?
아, 아예 공짜야.
아,
근데 데리고 가기 보통 일이 아니겠는데? 제주도는 그래도 짧으니까.
짐이 많죠.
지금 말한다. 응. 일 박 이 일로 왔어, 불안해.
음.
제주도를.
어, 일 박 이 일로 불안해. 아니, 짐 때문에.
그냥 한 번만 갔다 왔구만.
응, 응. 그냥
음. 우리는 일부러 적응시키려고 이제 계속 왔다 갔다 가까운 데는 하고 있어.
계속 가. 적응하자.
부산 정도는 갈만하겠던데 보니까. 차, 차로는 갈만해.
차로?
광주 막 여수 한 시간은 애가 괜찮아 하더라고. 부산 두 시간, 순천에서.
응. 두 시간밖에 안 걸리고 금방 가네.
한 시간 오십. 저희 클라우드 하나 더 주세요. 그리고 이거 티슈 좀 더 주세요.
대박, 엄청 맛있게 익네.
먹어보자.
풍기리조또?
먹어봅시다. 먹어. 자, 딱 맛있어 보이지?
그러니까 나는 그 정도 난이도가 안 돼.
괜찮아요?
피자 완전 제대로다.
콜라 하나 더.
응?
맛있어요?
응.
단, 단 카페는 잘 되냐?
그럭저럭 잘 유지하고 있어. 겨울이 비수기인데 비수기 치고는 괜찮아.
아, 거기 겨울 때 공원에 사람이 없으니까.
아, 사람이 없어. 어. 그런 거 치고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요새는 좀 병원에 집중하고 있어. 카페보다. 부부 동반 좀 만나냐? 만나기 쉽지 않지. 애들 둘 냅두고 막.
지난번에 와이프 친구들이랑 캠핑카를 갔거든.
캠핑카?
캠핑카.
기수는 일을 못하지.
응. 방금 만났는데 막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고.
음. 어, 음.
진짜 잠깐 나와.
음. 이제 무슨 말인지 알지?
응.
아니 뭐 이쁘냐?
이쁘지? 막 웃어 막. 그럼 겁나 좋아.
아, 아빠 보고.
어, 웃고 막 석수하면 귀엽고 막.
내가 막 똥기저귀 갈아주고 그러나? 어, 잘해요?
씻기지.
어,
가는 것보다 씻는, 씻는 걸 내가 하지, 씻는 거. 엄마가 거의 일을 하지 사실.
잠깐만. 그거 아직 못했지.
뭐.
예전에 예전 계획은 그거였어.
응.
가방 쓴다. 아가방 따로 놓는다.
아, 아직 아직 안 돼. 근데 내가 중간 단계구만.
네, 그,
그렇지.
내가 시큼하네. 블루베리 소스인가?
진짜 블루베리 간 거 같은데? 네.
응,
이게 컨텐츠 짜는 게 이건 컨텐츠더만.
음, 컨텐츠
맞아.
컨텐츠,
컨텐츠.
하나가 퀄리티가 좋아야 돼.
어, 컨텐츠 싸요. 컨텐츠.
어, hi 왔어.
응.
그러니까
얼른 앉아봐.
일단 피자 피자 좀 먹어.
피자 먹어.
어. 뭐, 뭐 시켜줄까 음료?
아니 아니 아니.
음료라도 시켜. 뭐 맥주?
그래? 그럼 맥- 맥주 줘, 맥주. 어.
뭐 이거 클라우드?
클라우드, 버드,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클라우드 버드?
유튜브.
아, 진짜로?
유튜브요.
얼른 구독하세요, 빨리. <laughs> 빨리.
뭐예요?
저도 물 좀 더 주세요.
뭐 보고 장 빌렸어?
어, 아,